오늘은 현재 작동하는 차복사 글리치 알려드릴까 합니다. 준비물은 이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친구가 준비할 것들이 좀 있는데 그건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반반차고 앞에서 시작하고요. 도와주는 친구, 이제부터는 헬퍼라고 말할 겁니다. 헬퍼가 씨이오를 만들고 씨이오 직원 초대를 합니다. 그러면 glitch하는 사람이 직원 초대를 받고 직원 초대 받은 후에 헬퍼의 특수 차량에 타면 됩니다. 뭐 팬텀 웨지도 괜찮고요. 저처럼 웨이스트랜더로 하셔도 됩니다. 직원을 한 상태에서 이제 도와주는 친구가 M을 누르고 반반 차고의 입구 쪽으로 차량을 운전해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반반 차고는 이동수단 차고를 말합니다. 씨이오를 할 수 있는 오피스를 구매한 다음에 컴퓨터로 구매할 수 있고요. 이렇게 주차를 한 다음에 헬퍼가 내리고, 헬퍼가 내리게 되면 보조석에 있던 glitch하는 사람은 운전석으로 넘어갈 텐데 엔진 시동이 걸리면 차에서 내려주면 됩니다. 차에서 내린 후에 M, inventory, 원격 조종 이동수단 알씨탱크를 켜주세요. 알씨탱크가 켜지면 F를 길게 눌러서 밖으로 나옵니다. 밖으로 나오면 M을 누르고 씨큐에이전시 직원에서 떠나기를 눌러서 씨큐에이전시를 그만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작분을 불러주세요. M, 대형 이동수단, 이동식 작전본부, 이동식 작전본부 요청을 통해서 이작분을 불러줍니다. 이작분을 불렀다면 glitch하는 사람은 움직이면 안 됩니다. 여기서 외부로 나가면 glitch가 풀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헬퍼가 glitch하는 사람의 이작분을 끌고 지금 보이는 저 위치로 주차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위치로 하시면 glitch가 망할 확률이 꽤 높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하실 때는 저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가에서 하게 되면 시민차가 막아서 파란 원이 뜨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고요.
Los Santos is a dangerous place.
괜히 총을 쏘시게 되면 주위에 있는 갱단들이 모두 빨간불이 뜨고 별이 뜨게 되니까 glitch가 망하게 돼서 처음부터 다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라메사 반반차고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린 그 위치로 하시고요. M 대형 이동수단, 이작본, 개인 차량 요청으로 미리 넣어놨던 시민차를 꺼낸 다음에 시민차에 탑승을 하고 보조석에 헬퍼를 태운 다음에 헬퍼가 P를 누른 채로 대기하도록 얘기를 하시고 이작본 뒤쪽으로 가서 차량을 운전해서 E를 눌러서 들어가기를 시도하시면 보조석에 타고 있던 헬퍼는 차에서 내려지게 될 텐데, 그럼 차를 뒤로 이동한 다음에 차에서 내려서 스토리 모드로 진입을 두 번 시도하시면 됩니다. 스토리 모드 진입은 Alt를 누르고 마우스를 위로 움직여서 스토리 모드 진입을 하는 걸 말하고요. Alt를 누른 후 이 초 뒤에 위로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파란 원에 들어가서 혼자 입장으로 이작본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이 위치에 복사할 차를 헬퍼가 텔포에서 가서 갖다 놔야 됩니다. 준비가 완료되면 Alt를 누르고 마우스를 위로 움직여서 종료창을 띄운 다음에 유령 모드가 되면 이에스씨로 나오면 이렇게 유령 모드 상태로 나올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대략 일 분 정도만 움직일 수 있으니까 빠르게 복사할 차량에 탑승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차량에 탑승하게 되면 이작본 안으로 그 차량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작본 밖으로 이동한 다음에 아까 차고에 가득 차를 넣어놨던 그 차고 근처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스페니쉬 아파트에 가득 채워놨기 때문에 스페니쉬 아파트로 이동할 거고요. 그 다음 개인 차량 요청을 통해서 차량을 불러준 다음에 차고에 넣어주면 됩니다. 가득 찬 메시지가 이렇게 떠야만 안으로 넣을 수 있고요. 가득 채우지 않으면 무한 로딩에 걸리게 됩니다. 그 다음 미리 넣어놓은 시민차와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게임을 껐다 키시면 glitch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재접속 후에 정비공을 통해서 차고에 있는 차를 불러보면 아까 둔 차량 복사한 것이 잘 소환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소환하시면 되고요. 차복사 glitch를 통해서 복사한 차량들은 보험 가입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듄이나 페가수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험 가입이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불가능하니까 이 차량들을 보험 가입하실 때는 휠 glitch를 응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대부분의 개인 소유 차량들은 복사가 되니까 복사하고자 하는 차량들은 복사하시면 되고요. 임무나 미션에 나오는 특정 차량들은 번호판이 특수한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번호판을 가지고 싶은 분들도 복사하시면 됩니다.
Hello, this is Pegasus Lifestyle Management. How can I help?
예를 들어서 튜닝샵 첫 임무에 나오는 세산타 차량 같은 경우 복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